역사와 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신은 초한대전에서 항우를 물리치고 한나라가 천하통일하는데 일 등 공신이었지만 억울하게 토사구팽당하게 되었습니다. 왜 일 등 공신이었던 한신이 토사구팽당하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어떤 인문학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한신의 최후 토사구평에서 배우는 인문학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천하를 통일한 유방은 도읍을 함양으로 옮겼다. 그런 유방에게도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다. 전날 초나라에서 도망 간 장수 종림의 행방을 모르는 것이었다. 유방이 신하들을 모아놓고 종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을 때 계포가 앞으로 나와 유방에게 말했다. 전날 초나라에서 도망 나올 때 종림이에게 어디로 갈 것이냐고 물었더니 예전부터 친분이 깊었던 한신에게로 가서 몸을 위탁하겠다고 했습니다. 유방은 그 말을 듣고 더욱 한신에 대한 의심이 커졌다. 유방은 한신에게 수하를 사신으로 보내 종림의 목을 보내라고 명했다. 이틀 후에 수하는 초나라에 도착해 한신의 궁전으로 갔다. 수하는 종류매에 대한 유방의 근심과 다른 신하들의 의심이 커지고 있는 것도 한신에게 전했다. 한신이 종림의 목을 넘기지 않으면 위험할 것이라는 말도 함께 전했다. 한신은 십여 년 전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를 죽일 수 있는가 하고 망설였다. 그리고 수하를 숙소로 보내고 정리매가 있는 누각으로 들어가 지금까지 있었던 이야기를 모두 해주었다. 정리매가 한신의 이야기를 듣고 하는 말이 이랬다. 자신이 살아있으면 유방이 한신을 해치지 못할 것이지만 자신이 죽으면 그 다음에 죽을 사람은 바로 한신이 될 것이라고 했다. 한신은 생각 끝에 종류배를 죽이지 않았다. 그리고 그냥 흘러가는 판세를 지켜보기로 한다. 수하가 며칠을 기다려도 한신에게서 아무런 소식이 없자 단념하고 지금까지 있었던 내용을 유방에게 보고한다. 수하의 보고를 들은 유방은 더욱 한신을 의심하게 된다. 때마침 그 무렵 한 사람이 유방을 찾아와 한신이 잘못을 밀고한다. 그 사람은 이름 없는 초나라 이백성이었는데 그의 밀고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한신이 백성의 토지를 빼앗아 부모의 산소를 만들고 날마다 군사를 거느리고 돌아다니며 백성들을 두려움에 떨게 한다는 것이었다. 유방은 안 그래도 한신의 일을 염려하고 있었는데 이와 같이 밀고하는 사람까지 생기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신하들에게 한신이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물었다. 유방이 물음에 신하들도 일제히 흥분하여 군사를 일으킨다고 난리였다. 그때 진평이 나서 모두에게 말하였다. 만약 군사로 한신을 잡으려 한다면 전날의 항우보다 더욱 무서운 적이 되리라는 것이 진평이 설명이었다. 그 말을 들은 모두는 일제히 조용해졌다.
진평이 말이 틀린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유방이 진평에게 대책을 물으니 진평은 운몽으로 순찰하라고 했다. 한나라 의황제인 유방이 직접 운몽 지역을 순찰하는데 한신이 마중 나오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었다. 한신이 마중을 나오면 그때 군사를 시켜 사로잡으라는 말이었다. 황제가 행차하는 것을 제후들에게 알리고 초나라 의서쪽 경계선에 소집하게 하고 만약 오지 않는 자가 있다면 반역 의죄를 물어 정벌하겠다고 하면 한신이 오지 않을 도리가 없다는 것이었다. 유방은 진평의 계책이 마음에 들었다. 그리고 즉시 동쪽에 있는 제후들에게 조칙을 내리고 며칠 후 유방은 여러 신하를 거느리고 한양을 떠났다. 이 무렵 한수는 종림이에게 유방이 순찰을 핑계로 운몽으로 오고 있다고 말했다. 한신은 유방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서는 종림의 목이 필요하니 자신을 원망하지 말라 한다. 한신의 말을 들은 종림이는 다시 한번 저번에 한 말을 한신에게 한다. 오늘 나를 죽이면 내일 대왕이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신은 뜻을 바꾸지 않았다. 그러자 종림이는 한신에게 욕설 한마디를 하고 스스로 자결해버린다. 한신은 종림의 목을 잘라 그 머리를 상자에 넣고 운몽으로 출발했다. 한신은 운몽에 못 미치는 노상에서 황제 의어가를 만났다. 어가 앞으로 간 한신은 종림의 머리를 유방에게 바쳤다. 그러나 한신의 기대와는 다르게 유방은 크게 호통치며 말했다. 짐이 종림이를 찾아 때는 숨겨두고 내놓지 않다가 짐이 운몽까지 온 이벌을 받을까 두려워 어쩔 수 없이 종림이를 죽여가지고 온 것이다. 결코 너희 본심이 아닐 것이다. 당장 한신을 결박해라. 유방의 명이 떨어지자 대기하고 있던 군사들이 달려들어 순식간에 한신을 묶어버렸다. 한신은 자신이 무슨 죄가 있느냐고 울부짖었다. 그리고 억울하다고 하소연했다. 이 말을 들은 유방은 밀고 한 자의 말을 한신에게 전해주었다. 그러자 그 일에 대해서는 한신이 이유가 있다며 변명했다. 유방은 한신의 긴 변명을 듣고도 여전히 화가 풀리지 않았다. 그리고 다시 한신을 꾸짖으며 말했다. 전날 여기기를 죽인 일과 스스로 제왕이 되겠다고 한 일을 거론했다. 또한 성고 땅에서 포위당했을 때 구하러 오지 않은 일도 거론되었다. 한신은 이 말을 듣고 탄식하며 혼잣말을 했다. 높이 뜨는 새가 없어졌으니 큰 활이 소용없고 토끼를 다 잡았으니 개를 잡는다. 적국을 격파하면 공을 세운 신하는 망한다고 하더니 과연 이 말이 나를 두고 한 말이로다. 천하를 평정했으니 이제는 내가 죽을 차례가 되었다. 그러니 슬퍼하지 말자. 유방이 이 같은 한신의 탄식을 들으니 마음 한구석이 아려웠다. 의심과 불안이 크긴 하나 결박되어 있는 한신의 모습이 안쓰럽기도 한 것이었다. 그러자 유방의 마음이 조금 풀어졌다. 유방은 당장 한신을 죽이는 대신에 초왕의 직위를 박탈하고 함양으로 압송하여 다음 일을 생각하기로 했다. 그렇게 한신은 포박되어 수레에 실려갔다. 그렇게 함양으로 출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조금 큰 수풀을 만났는데 유방이 타고 있던 말이 걸음을 멈추고 움직이지 않았다. 이를 이상하게 생각한 유방이 수풀 속으로 번쾌를 보내 살펴보게 하니 한 사람이 잡혀왔다.
그는 사십 세쯤 되어 보이는 장정이었다. 그의 손에는 활과 화살이 있었다. 유방이 그 연유를 물으니 그 장정은 한신을 구하러 왔다고 했다. 유방은 그 장정이 자신을 암살하러 왔다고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명하여 때려 죽이게 한다. 한신은 비록 결박되어 수레 속에 들어 있었지만 소리를 듣고 밖의 상황을 짐작할 수 있었다. 한신의 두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다. 지금 맞아 죽은 그 장정은 그 옛날 저작거리에서 한신을 가랑이 밑으로 기어나가게 했던 자였다. 한신이 초왕으로 부임해서 일부러 그 자를 불러 중위의 벼슬을 시켰던 것이었다. 원한을 은혜로 갚은 한신에게 진심으로 충성했던 자의 최후를 생각하니 한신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한신은 함양으로 압송되어 와서 하양궁에서 멀지 않은 별궁에 감금당하고 있었다. 유방은 천하통일에 큰 공을 세운 한신을 죽이는 것에 큰 부담을 느끼고 있었다. 그래서 고민 끝에 한신을 함양에 거주하게 하고 군권을 가질 수 없게 만들었다. 유방은 한신을 회음부에 봉하고 전에 사용하던 사택에서 살도록 했다. 한신은 왕위 지위에서 떨어져 사대부와 동급의 신분이 된 것을 치욕으로 생각했다. 비록 관직은 받았으나 꾀병을 핑계로 병석에 들어 누워 두문불출했다. 천하가 통일되고 후한 덩어리가 모두 없어졌다. 한신도 군권으로부터 제외당한 신세가 되었으므로 유방은 마음을 놓았다. 하지만 북쪽 오랑캐 묵돌이 군사를 일으켜 한나라를 공격했다. 그리고 한왕 희순이 묵돌과 합세하여 반란을 일으켰다. 또한 여기저기서 스스로 왕을 자처하며 반란을 일으키는 세력들이 생겨났다. 유방은 태평세월로 알고 있다가 대경실색했다. 유방은 직접 대군을 이끌고 전장으로 나가 반란을 진압할 수밖에 없었다. 우여곡절 끝에 반란을 진압하고 함양으로 돌아온 유방은 문득 한신이 생각났다. 한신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고 신하들에게 물었다. 신하들이 말하기를 한신은 병을 핑계로 조정에 나오지 않고 있다고 말했다. 그렇게 몇 달의 시간이 흘렀다. 그러던 어느 날 서부 오랑캐 반왕이 군사가 침공하여 대주를 점령하는 일이 벌어졌다. 이에 유방은 진희를 대장으로 해서 반왕을 진압하라 명한다. 진희는 오랫동안 한신의 막료로서 문무에 출중한 사람이었다. 진희가 정예병신만을 거느리고 출병하기 위해 성문을 향해 가는 길에 한신의 사택 앞을 지나가다가 문득 한신 생각이 났다. 진희는 한신을 찾아가서 반왕을 격파할 계책이 있으면 가르쳐달라고 청해보는 게 좋을 같은 생각이 들었다. 진희는 부하 장수들에게 군사를 성문 밖에서 잠시 쉬게 하라고 명령한 후에 몇 명의 군사만 거느리고 한신의 집으로 갔다. 한신은 주의가 떨어진 뒤에 집안에 들어앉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그런데 진희가 자신을 잊지 않고 찾아오니 반가웠다.
두 사람이 오랜만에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한신이 진희에게 물었다. 만일 그대가 반왕을 징벌하는 공을 세우고 돌아온다면 전날에 내가 초패왕을 격파한 공과 비교해서 어느 쪽이 더 클 것 같은가? 한신의 물음에 진희가 대답했다. 물어볼 것도 없이 초패왕을 격파한 것이 큰 공입니다. 감히 비교해서 논할 수 있겠습니까? 한신은 진희의 대답을 듣고 한숨을 길게 내쉬더니 술을 한 잔 따라 마시고 또 한 번 한숨을 쉬고 나서 입을 열었다. 내가 하는 말을 냉정하게 잘 들어보고 생각해보게. 반왕을 징벌하는 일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공을 세운 내가 오늘날 이 모양이 되고 말았네. 만일 그대가 이번에 나가서 공을 세우고 돌아온다고 해도 오늘날 내 처지를 보면 뻔한 노릇 아니겠는가. 한신이 말을 듣고 진희는 자리를 고쳐 앉으면서 걱정스럽게 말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저도 화를 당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화를 면하겠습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진희가 이렇게 묻자 한신은 한동안 말없이 생각했다. 진희가 유방에게 충성을 해봤자 결국엔 자신과 같은 처지가 될 것이니 차라리 진희를 시켜 함께 반란을 일으키자. 한신은 마침내 이 같은 결론을 얻었다. 한신은 진희에게 함께 반란을 일으키자고 제안한다. 진희가 반항왕을 격파하고 조대지방을 차지한 다음 반란을 일으키면 유방이 군사를 이끌고 친정을 나갈 것이니 그때 한신이 안에서 반란을 일으키면 안과 밖에서 협공하게 되므로 충분히 천하를 도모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이었다. 한신이 말을 들은 진희 역시 흔쾌히 승낙한다. 두 사람은 반란 의합의하고 진희는 한신이 집을 나와 대기하고 있는 군용으로 갔다. 수일 후에 조성에 도착한 진희는 반왕을 격퇴한다. 그리고 승전을 축하하는 잔치를 열어 부하 장수들과 술을 마시면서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입을 열었다. 우리 황제는 고생은 같이 할 수 있으나 즐거움은 같이 나눌 수 없는 사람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자신이 반란을 일으킬 것이니 도와달라 말한다. 진희가 연설을 마치자 여러 장수는 일제히 진희 의견에 찬성했다. 모두가 자신과 뜻을 함께하겠다고 하니 진희는 만족했다. 진희는 스스로 대왕이 되어 사방 애경문을 보내고 군사를 인근 지방으로 보내 재물과 곡식을 약탈해서 저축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인근에서 장정들을 징발하니 인근 지방에서는 대혼란이 일어났다. 유방이 진희의 반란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다. 유방은 염포와 팽월에게 조칙을 내려 진희를 토벌하라고 명령한다. 진희의 반란 소식은 한신에게도 전해졌다. 한신은 조정에서 염포와 팽월을 보내 진희를 토벌하게 하라는 명이 떨어졌다는 소식을 들었다. 한신은 진희가 염포와 팽월의 상대가 되지 못함을 알고 있었다. 진희를 구하기 위해 한신은 급히 밀서를 염포와 팽월에게 보냈다. 나는 천하를 평정한 큰 공을 세웠건만 지금은 버림받고 한가로이 지내고 있습니다. 두 장군이 이번에 친명을 받고 진희를 토벌한다면 그 다음엔 두 장군이 해를 당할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황제는 어려움은 함께 견딜 수 있으나 즐거움은 함께 즐길 수 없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황제는 어려울 때는 사람을 중용하려 하고 태평할 때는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진의 역시도 내가 버림받는 것을 보고 자신 역시 반병을 격파한 후에는 버림받을 것을 미리 알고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두 장군이 잘못해 함정에 빠질까 싶어 이 뜻을 알려드리는 것이니 장군들은 깊이 성찰하시고 앞날에 후회 없기를 바랍니다. 한신의 밀서를 받아본 영포와 팽월은 그 자리에서 꾀병을 핑계로 들어누웠다. 황제 이조칙을 가지고 온 칙사는 헛걸음하고 함양으로 돌아갔다. 유방은 칙사가 돌아온 뒤에 보고를 듣고 마음이 무거워졌다. 유방은 진희의 반란을 토벌하기 위해 출병하기 전에 여후에게 당부했다. 자신이 출정한 뒤에 한신이 어쩌면 군사를 일으켜 안에서 반란을 일으킬 줄 모른다는 것이었다. 그러니 항상 한신을 살피고 문제가 있으면 소하와 진평을 불러 의논하고 처결하라고 당부했다. 그리고 소하와 진평을 불러서는 자신이 없는 동안 관중을 잘 지키라고 당부한다. 유방의 이 같은 당부를 들은 여후와 소하 그리고 진평은 잘하겠노라 자신있게 대답했다. 유방이 진희를 정벌하려고 출병했을 때 한신은 병으로 일어나지 못한다는 핑계로 집안에 드러누워 있었다. 얼마 후 한신은 유방이 진희와의 싸움에서 우세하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 현재 진희가 고향 땅에 진을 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신은 섬뜩한 생각이 들었다. 만약 유방이 한단에 주둔하면서 곡양을 공격하면 진희는 참패할 것이 분명해 보였다. 만약 진희가 패하게 되면 한신이 반란 계획은 허물어지게 된다. 빨리 사람을 보내어 진희가 장안을 공격하게 하고 자신은 때를 맞추어 여기서 반란을 일으키면 유방을 양쪽에서 고립시킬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한신은 이 같은 결론을 내고 서둘러 진희에게 편지를 썼다. 그리고 자신이 가장 믿는 하인에게 밀서를 주며 반드시 진희에게 직접 전해주라 당부한다. 한신의 밀명을 받은 신복은 서둘러 행장을 차리고 밖으로 나갔다. 이때 한신의 집에 하인으로 있는 사공저라는 자가 밀명을 받은 신복과 절친한 사이였다. 사공저는 신복이 먼 길을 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멀리까지 따라나가 작별주를 마셨다. 곡양까지 다녀오려면 못해도 삼 일 이상은 서로 헤어져 있어야 할 판이니 서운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한 잔만 더 한 잔만 더 하다가 사공저는 술에 잔뜩 취하게 되었다. 밤늦은 시간까지 코가 비뚤어지도록 술을 마시고 사공저는 한신의 집으로 돌아왔다. 한신은 심부름 시킬 것이 있어 사공저를 하루 종일 찾았는데 만취한 모습으로 밤늦게 들어오는 사공저의 모습을 보니 화가 치밀었다. 단순히 큰 소리로 사공저를 꾸짖는데 사공저가 엉뚱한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외국과 내통한 일이 없습니다. 저는 죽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사공저 이 엉뚱한 대답을 듣고 한신은 깜짝 놀랐다. 그리고 다른 하인들을 시켜 얼른 방으로 들여보내게 했다.
그리고 사공저를 살려두면 안 되겠다고 마음먹었다. 새벽이 되어 사공저는 술이 깨는지 목이 말라 눈을 떴다. 그런데 옆에서 아내가 물그릇을 집어다 주는 것이 아닌가 사공저는 이상해서 아내에게 왜 안 자고 있느냐고 물었다. 그랬더니 아내는 겁이 나서 잠을 잘 수가 없어 사공저 옆을 지키고 있다고 말했다. 사공저가 그 까닭을 물은 이 아내는 사공저가 한신이 꾸지람에 엉뚱한 대답을 한 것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한신이 방에 들어가서 사공저를 죽여야겠다고 하는 말을 엿들었다는 것이었다. 사공저의 아내는 누군가 새벽에 와서 사공저를 죽일까 겁이나 잠을 자지 않고 옆을 지키고 있었던 것이었다. 사공저는 술이 확 깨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었다. 섬뜩한 기분 탓이었을 것이다. 아내는 사공저에게 지금 바로 도망가라고 말했다. 사공저는 그게 좋겠다고 말하고 당장 행장을 꾸렸다. 그리고 아내에게는 친정으로 가 있으라고 말하고 몰래 한신의 집을 빠져나와 도망쳤다. 아무 생각 없이 도망치던 사공저는 잠시 발을 멈추고 생각해보았다. 계획하고 도망 나온 것이 아니었기에 당장 몸을 감추고 살아갈 곳이 없었다. 또한 한신이 하인들을 풀어 자신을 찾을 것이 분명했다. 한참을 생각하던 사공저는 승상부로 향했다. 아침에 가 솟아오를 때 사공저는 승상부로 가서 소화를 찾았다. 그리고 소화를 만나서 한신이 진희와 내통하고 있는 사실을 밀고했다. 소화는 사공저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다. 그리고 사공저를 데리고 궁으로 들어갔다. 소화는 여후를 만나서 한신이 이야기를 전부 보고했다. 여후는 소화에게 한신을 잡을 계책을 마련하라 명했다. 소화는 사공저를 자신의 집에 숨겨두고 감옥으로 향했다. 감옥에서 진희와 닮은 죄인을 끄집어내어 목을 베어버렸다. 소화는 유방이 진희를 죽이고 목을 베어서 보냈다는 것을 방문을 써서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거리마다 붙이게 했다. 진희가 토벌되었다는 소문은 금세 퍼져나갔다. 모든 신하가 승상부로 와서 소화에게 인사를 했다. 소화는 내일 조정으로 나와 여후에게 황제를 치하하는 인사를 올리라고 했다. 사람들이 승상부를 나와 한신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승상부에서 듣고 온 이야기를 그대로 전하고 내일 함께 조정에 나가 인사하자고 했다. 한신은 사태를 판단하기 매우 곤란했다. 정말 진희가 유방에게 죽었는지 말이다. 진희가 곡양 땅에 진을 치고 있으면 유방에게 참패할 것을 예상하고 밀서를 보낸 것이 한신이다. 자신의 밀서가 도착하기 전에 싸움이 일어났다면 진희가 죽었을 수도 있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었다. 만약 진희가 죽은 것이 사실이고 모든 신하가 조정에 나가 축하 인사를 올리는데 자신만 나가지 않는다면 유방이 돌아와서 더욱 의심할 것이었다. 그리고 소문이 출처가 소화의 입이었다. 소화가 말했다면 사실일 것으로 판단한 한신은 내일 신하들과 함께 조정으로 나가겠다고 약속한다. 신하들이 돌아가고 한신은 부인 소씨에게 내일 조정에 나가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부인은 의외의 표정으로 한신을 바라봤다. 병을 핑계로 유방이 출정할 때도 나가지 않고 그 후로 한 달 동안 여후에게 인사 한 번 없었는데 지금 와서 새삼스럽게 조정에 나가면 오히려 여후에게 의심받을 것이 뻔했다. 좋은 것은 없고 해로운 일만 있을 것 같으니 내일 조정에 나가지 말라고 부인이 말렸다. 하지만 한신은 이미 사람들과 약속해놓은 일이라 어쩔 수 없다며 내일 조정에 나가겠다고 한다. 한신은 소하가 항상 자신의 편에 서주던 사람인 것을 생각하며 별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부인은 마음이 놓이지 않는 눈치였다. 다시 한번 한신을 말렸지만 한신은 부인이 말을 듣지 않았다. 이튿날 한신은 사람들과 함께 조정에 나갔다. 모든 신하가 여후 앞에 서서 축하 인사를 올렸다. 여후는 신하들의 인사를 모두 받고 난 다음 소하와 한신만을 남기고 모든 신하를 물러가게 했다. 그리고 긴히 의논할 것이 있으니 편전으로 오라고 명한다. 이때까지 한신은 이 다음 순간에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지 몰랐다. 한신은 소하의 뒤를 따라 천천히 편전뜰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런데 갑자기 숨어있던 군사들이 튀어나와 순식간에 한신을 포박했다. 한신은 고함을 지르면서 끌려갔다. 한신이 끌려간 곳은 장낙전이었다. 장낙전 대청위에서 여후는 한신을 내려다보면서 진희와 은의 통사실에 대해서 허통쳤다. 한신이 변명했으나 사공저의 이야기가 나오자 한신은 고개를 수그리고 아무 말도 못했다. 여후는 한신을 죽이라고 명령한다. 한신은 기가 막히는 듯 하늘을 쳐다보면서 길게 한숨을 쉬었다. 자신의 일생이 이렇게 끝날 줄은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한신이 죽기 전에 마지막 말을 남기니 다음과 같았다. 내가 진즉에 문통의 말을 들었더라면 오늘날 이렇게 일개 아녀자의 손에 죽을 일은 없었을 것을 천명이로구나. 한신이 이렇게 탄식하고 있는 사이 여후 이명을 받은 군사의 칼에 한신이 목이 잘렸다. 미안 궁장낙전 종실 아래서 한신이 이같이 최후를 맞았다. 기원전 백구십육 년 구월 십일이었다. 역사와 인문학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